불안은 삶의 일부입니다. 예측할 수 없는 미래와 마주할 때 마음이 조급해지고 가슴이 두근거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불안은 당신이 약하다는 신호가 아닙니다. 그건 당신이 삶을 깊이 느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불안한 마음을 억누르기보다는 잠시 멈추고 숨을 고르세요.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. 불안한 생각이 떠오를 때 그 생각을 판단하지 말고 흘려보내세요. 마음을 차분하게 만드는 작은 행동을 해보세요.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조용히 산책을 하거나 차분히 글을 쓰며 마음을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. 중요한 건 불안 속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는 겁니다. 불안은 적이 아니라 내 마음을 알아가는 신호입니다. 그걸 이해하는 순간 불안은 지나가는 감정임을 알게 됩니다. 당신은 충분히 강하고 불안을 견딜 힘이 이미 존재합니다. 불안은 혼자가 아님을 알려주는 마음이기도 합니다. 지금의 불안도 결국 지나가고 그 경험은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. 오늘 느끼는 불안이 내일의 평온을 준비합니다. 당신은 충분히 버틸 수 있으며 불안을 마주하며 성장하고 있습니다.